미니 앨리스 한번 같이 떠볼게요. 코바늘 삼 호로 사용하시면 되고 바늘이나 실은 각자 편한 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도안은 팔 먼저 뜰 거예요. 팔 두 개 먼저 뜨고 다리에서 쭉 몸으로 연결돼서 팔도 같이 연결을 하고 그리고 얼굴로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한 몸으로 이어질 거거든요. 이렇게 뜨고 그리고 나머지 디테일 치마나 앞치마나 머리카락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 팔은 피부색 실을 가지고 와서요. 원형뜨기, 짧은뜨기 여섯 개로 들어갈게요. 한 번, 두 번 감았죠? 짧은 실이 오른쪽에 오도록 잡아주신 후에 왼손 잡아주시고 왼손 일, 삼으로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셔서 여기서부터 들어갈 거예요. 가지고 나와서 일단 사슬을 하나 만들죠. 그리고 짧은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만들었죠? 짧은 실을 살짝 잡아당겼을 때 움직이는 이 실을 바깥으로 빼주고 이렇게 모아졌다면 나머지 또 짧은 애로 쭉 잡아당겨서 여기서부터 어, 육 단까지 쭉 여섯 개를 뜰 거라서 이게 뜨다 보면은 이렇게 뒤집히거든요. 근데 이랑뜨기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뒤집히면 뒤집히는 대로 하셔도 되고, 전 뒤집히면 코를 찾기가 힘들어서 바로 해서 하는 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부터 하나, 그죠? 코 바로 밑에 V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첫 코라는 거죠. 일단 이 단은 기둥코 없이 짧은뜨기 뜰게요. 하나, 그 다음 코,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이 단 뜨면은 이렇게 뒤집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 안쪽이라고 생각하던 부분이 겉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이게 편하시면 이, 이, 이 상태로 하시면 되고, 저는 이때 뒤집어서 여기가 겉이 되도록 뜰 거예요. 자, 보시면 하나, 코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첫 코죠. 그리고 마지막 코 이렇게 뜬 거 볼 수 있어요. 첫 코 개수가 맞다고 확인이 되면 첫 코에다가 삼 단부터는 기둥코 세울게요. 빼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해서 빼뜨기 했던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간 실이 계속 거슬린다, 그죠? 지금 삼 단까지 했어요. 기둥코 세웠기 때문에 빼뜨기, 사슬뜨기, 여기 첫 코 있죠? 첫 코에 다시 빼뜨기, 사슬뜨기 하고 짧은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코 찾기 힘들면 이렇게 위에서 봐주세요. 여기까지 썼고 그 다음 코 한 코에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사 단까지 했어요. 다시 빼뜨기, 사슬뜨기 있고, 빼뜨기, 사슬뜨기 있고, 여기 첫 코죠. 첫 코 찾아서 빼뜨기, 사슬뜨기, 빼뜨기 했던 첫 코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에서 일단 미완성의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오 단까지 피부색으로 떴어요. 육 단은 이 몸통색으로 바꿔줄게요. 이 몸통색 이렇게 잡으셔서 미완성인 여섯 번째 코에서 파란색으로 감아서 통과해서 색깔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첫 코 찾아서 빼뜨기 사슬뜨기 있는 첫 코 찾아서 빼뜨기 사슬뜨기 한 단 더 짧은뜨기 여섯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코 여섯 번째 짧은뜨기 했으면 빼뜨기 사슬뜨기 있고 첫 코, 첫 코 찾아서 빼뜨기로 마무리. 자르실 때는 이따 겨드랑이를 이 실 가지고 꼬맬 거예요. 그래서 꼬맬 수 있을 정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를게요. 얘는 쭉 빼주면 되고, 이 피부색 실도 얘는 숨길 거니까 짧게 잘라도 돼요. 이대로 넣으니까 손부터 일단 넣어볼게요. 실 먼저 넣으니까 이 밖으로 파란색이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부피감만 줘서 팔 하나 더 완성하고 다리 넘어갈게요. 팔까지 하셨으면 다리는 원형뜨기로 다섯 개를 하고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빼뜨기 이 단은 늘리기 해서 열 개 만들어 주시고 삼 단도 열 개까지 하는데 총 다리는 팔 단까지 있는데 사 단부터는 흰색 한 줄, 빨간색 한 줄 이렇게 바뀌어서 흰색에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형태가 이렇게 되겠죠? 원래 이거보다 다리가 더 얇았는데 너무 다리가 얇고 쩍벌이고 이래서 지금 좀 개수를 늘렸어요. 도안을 조금 변경했는데 이대로 한번 해볼게요. 원형뜨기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다섯 개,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개 하셨으면 짧은 애를 잡아당겼을 때 움직이는 이 아이를 밖으로 쭉 빼서 나머지 하나가 들어갈 때까지, 그리고 짧은 애 마저 당겨주면 원형뜨기가 됐죠. 팔 할 때 일단은 기둥코를 안 한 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하면 더 헷갈릴까봐 안 한 건데 그거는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가 첫 코예요. 빨간색이라서 잘 안 보이죠? 첫 코에 빼뜨기, 사슬뜨기 해주고 빼뜨기 했던 첫 코에 늘리기 하나, 그 다음 코 또 늘리기 둘, 그 다음 셋, 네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고 보면은 여기 빼뜨기, 사슬뜨기 보이죠? 이 빼뜨기, 사슬뜨기는 안 건드리고 다시 첫 코에 빼뜨기, 여기가 겉면이 되도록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 열 개.
열 번째 코에서 색깔 바꿔야 되죠. 미완성인 상태에서 흰색 실 가져오셔서 감아서 통과해서 색 바꿔주시고요. 빼뜨기, 사슬뜨기, 여기가 첫 코예요. 첫 코 찾아서 빼뜨기, 사슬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빼뜨기 했던 이 첫 코에다가 다시 짧은뜨기 시작해서 하나, 그 다음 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번째 다시 미완성인 상태에서 얘네들은 넣어서 정리하고 열 번째일 때 보시면 흰색 실이 지금 올라가 있죠. 빨간색이 내려가 있고, 그러면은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그대로 뜨시면 돼요. 빨간색을 그대로 갖고 와서 감아서 통과. 일, 이, 삼, 사까지 했고 빼뜨기, 사슬뜨기 빼고 첫 코에다가 다시 빼뜨기, 사슬뜨기 오 단 다시 짧은뜨기 열 개. 열 번째 코에서 미완성인 상태에서 흰색 그대로 가져와서 감아서 통과. 다시 첫 코, 빼뜨기, 사슬뜨기, 짧은뜨기 열 개.
열 번째 코에서 미완성인 상태에서 그대로 빨간색 실 가져와서 감아서 통과. 육 단, 총 팔 단까지니까 빨간색 한 줄, 흰색 한 줄 하면 끝나겠네요. 다시 열 개. 열 개 미완성일 때 흰색으로 바꿔서, 이제 빨간 색깔 필요 없으니까 빼뜨기 할 때 이 빨간 실을 코바늘이랑 실 사이에 이렇게 두고요. 빼뜨기, 사슬뜨기 해주시고 이 상태로 그냥 쭉 뜰게요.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잘라서 다리 안으로 숨기시면 돼요. 이렇게 한 세 코나 네 코 정도 이렇게 따라서 떠주면 바로 잘라도 여기 이제 실이, 빨간 실이 이렇게 엉켜 있기 때문에 아, 잘 안 풀린단 말이죠. 마지막 열 개까지 하고 빼뜨기, 사슬뜨기 빼고 첫 코 찾아서 빼뜨기로 마무리. 그리고 잘라서 잡아당겨주세요. 솜 조금 채우고, 지금 당장 안 채우셔도 되는데 일단 형태 확인하려고 저는 중간중간에 솜을 채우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채운 다음에 바로 다리 들어갈게요. 다리 연결.